누나 이렇게. <laughs>
<laughs> 여러분, 블라인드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 내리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땅에비앤비입니다.
저는 따이예요.
오늘은 인도차이나 양식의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먼저 둘러봤는데 들어갔을 때부터 우와 우와 하는 소리가 났던 빌라입니다.
와,
여기는 방이 몇 개예요?
6개입니다.
화장실은?
7개.
그리고 가장 특별한, 네, 여러분, 풀빌라에 노래방 시설이 정말 정식으로 갖춰진 빌라가 많지 않거든요.
노래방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 빌라는 노래방 시설이 정말 진짜 노래방에 간 것처럼 갖춰져 있습니다.
예, 좋아요.
자, 이렇게 쭉 올려다 보시면 들어가는 입구부터 정말 아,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빌라인데요.
예.
저희도 딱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빌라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소개를 시작할게요. 가시죠. 자, 셀프 체크인을 하시는 경우 저희가 여기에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음.
그래서 비밀번호 알려드리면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쭉 안으로 들어가면요, 앞마당과 수영장이 있는데요. 수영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수영장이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수영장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건물 보시면 쭉 높은 4층의 높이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시원해요, 누나. 에어컨 안.
아직 에어컨을 틀어놓지 않았는데도 시원한 느낌이고요.
네. 네.
인도차이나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TV도 있고, 자, 이렇게 거실도 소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입구고요.
음.
안쪽으로 들어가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와, 바람이 시원시원해요. <laughs>
자, 이제 안쪽으로 더 들어왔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넉넉한 크기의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부엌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부엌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중간에 테이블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면 기역자 모양의 주방이 되어 있고, 자, 여기는 공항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미니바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진짜 많이 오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소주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어.
라면이랑 미니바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노래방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그 문 두께 보이시죠? 문 두께 이만큼. 자, 방음 시설도 해놓은 곳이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안에 보시면 이렇게 본격적으로 노래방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TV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스피커도 빵빵하게 되어 있고요. 자, 반대로 보시면은 진짜로 내가 노래방에 온 듯한 느낌을 이 빌라 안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다낭에 이런 노래방 시설을 갖춘 빌라가 흔치 않다는 점, 이 빌라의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예.
자, 1층에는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화장실이랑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층까지 걸어 올라가지 않으셔도 되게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에는 여기 방 하나와 여기 정원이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이 정원을 보고도 와 소리가 나왔던 곳인데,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빌라 안에 연못이 있어요. 이렇게 자그마한 연못을 마련을 해놨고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고기가 얼마나 <laughs> 밥을 많이 먹었는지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올라와 있거든요.
모두 개통통해. 네.
분위기가 좋은 빌라이고요. 여기 바깥에서 밖을 바라보셔도 분위기 너무 좋죠, 여러분.
음.
자, 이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빌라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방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4층에 있는 방이고요. 들어가면 옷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이 방은 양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은 곳이고요.
음.
이쪽에 이렇게 garden view를 보실 수도 있어요. 화장실도 매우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이쪽에는 세면대, 왼쪽으로는 이렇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는 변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샤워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욕실도 좋은데요. 저희가 맨 꼭대기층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린 거고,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훨씬 시설이 좋습니다.
예.
자, 3층에 올라오시면 자, 이쪽으로 방이 한 개, 그 다음에 오른편으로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큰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 보시면 여기도 동일하게 인도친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지금 침대가 1.8m large king 사이즈의 침대거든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사용하시는 킹 사이즈 침대보다 20cm가 더 큰 large king 사이즈의 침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욕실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여기에 세면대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6조입니다. <laughs>
자, 욕조가 있는 첫 번째 침실이고요. 욕조와 샤워 시설. 자, 이렇게 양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의 욕조까지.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은 또 별도로 공간을 나눠놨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도 채광이 좋습니다.
누나 이렇게.
<laughs> 여러분 블라인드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 내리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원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두 번째 침실 보여드렸고요. 세 번째 침실로 이동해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전통 스타일로 인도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사이즈도 라지 킹 사이즈의 침대입니다. 자, 발코니 있기 때문에 나가셔가지고 밖을 구경하실 수도 있고요. 흡연하시는 분들도 여기 굳이 1층까지 내려가지 않으시고 발코니에서 흡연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욕실입니다. 자, 욕실은 기본 욕실이 이렇게 세면대와 양쪽에 변기, 그리고 이렇게 샤워장이 마련되어 있는 구조가 기본적인 욕실 구조고요. 그 다음에 욕조가 들어가 있는 큰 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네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네 번째 방도 기본적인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침실과 옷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 객실에 모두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욕실은 또 좀 다른데요. 기본 스타일과 다른 욕실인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샤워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아주 특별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부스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음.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자, 여기에 이렇게 변기 그리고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내려왔고요. 제가 1층 소개시켜 드릴 때 이 샹들리에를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뒤에 보시면 아주 엘레강스한 샹들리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동양 산수화가 그려져 있고 앞쪽에는 샹들리에가 있는데 뭔가 안 어울리는 듯 하면서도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2층에 있는 침실 두 개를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master bedroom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자, 2층에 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위에 실링 팬 준비되어 있고 에어컨도 다 객실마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라지 킹 사이즈의 침대, 그리고 이쪽으로 안쪽을 볼 수 있는 채광이 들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에 이게 뭐죠? 여러분, 이게 뭐죠? <laughs> 여기에 욕조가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해보지 못했는데 나의 키가 180이 넘거든요. 근데 180 키가 넘는 성인 남자가 누워도, 180이 넘는 성인 남자가 누워도 넉넉한 사이즈의 이 욕조가 이렇게 방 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도 기본적인 스타일의 욕실이 이쪽에 화장실, 그리고 이쪽에 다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빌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침대는 모두 라지 킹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동일하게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옷장이 있어요. 여기 욕실도 여러분 기본 스타일의 욕실 같지만 뭔가 좀 숨겨진 공간이 있는 것 같죠? 자, <laughs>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욕실과 세면대와 변기가 있고요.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여러분, 어머, 여기에도 욕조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조적식 욕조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여행 오셔서 피로를 풀기에 아주 좋은 구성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편에 이렇게 샤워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방 6개, 화장실 7개, 욕조 몇 개 있었어요?
세 개 있어요.
욕조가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노래방이 있는 풀빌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노래방 있습니다. 음.
여러분 이제 곧 휴가를 오실 시즌이잖아요. 여러분 놀러 오실 때 조금 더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공간을 원하신다면 맨땅에비앤비 채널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행에 빠질 수 없는 요소죠. 숙소뿐만 아니라 렌트카 서비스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